대표님, 요즘 배달앱 수수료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특히 영세 배달업체 사장님들은 숨이 턱 막히실 겁니다. 안녕하세요. 한경영센터 장유호 팀장입니다. 오늘은 대형 배달앱 수수료 인상으로 어려움을 겪는 업체들을 위해 새롭게 시행되는 공공배달앱 땡겨요 입점업체 지원 협약보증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원 대상은 소상공인과 소기업, 업력 6개월 이상, 개인 신용 595점 이상이셔야 하고요. 특히 땡겨요 앱으로 주문 3건 이상 매출 실적이 있어야 착한배달 상생기업으로 인정됩니다. 지원 금액은 최대 1억 원, 보증기간은 5년까지. 보증료율은 연 0.8% 고정이고 5년간 1% 2차 보전까지 지원됩니다. 보증 비율은 5천만 원 이하일 경우 100%, 초과 시 90% 적용됩니다. 대표님, 이번 상품은 조기 마감될 수 있으니 반드시 서둘러 준비하셔야 합니다. 배달업을 하시면서 수수료 부담 때문에 포기해야 하나 고민하셨던 분들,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상생금융으로 숨통 트이시길 바랍니다. 빠르게 진행 원하시면 한경영센터 컨설팅으로 승인 가능성을 높이실 수 있습니다. 대표님, 지금 바로 문의 주십시오.